예, 김태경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감남, 감귤 박람회 첫날인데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아, 여자친구랑 일 박 이 일로 놀러 왔는데 한번 박람회 오늘 시작했다 해서 네, 한번 따먹어 보고 싶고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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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체험장에서 다 귤들을 맛보셨어요?
아, 고맙다.
네, 한 바퀴 돌아봤는데 네, 거의 다 맛보고 제가 직접 따서 먹어보기도 했는데 네, 한, 네, 체험을 해서 따서 먹어보기도 했는데
예, 다 맛보신 거예요? 어, 뭐. 예, 아, 오늘 따셨네요? 딸기 체험도 했고. 어, 예, 한 사람 어, 돈 얼마 내고 체험하는 거죠?
이거 한 명당 삼천 원이었나? 네.
아, 삼천 원 내고 먹는 건 무제한.
네. 먹는 따, 따는 것도 이거 두 봉지 주고 먹는 것도 그냥 무제한.
갖고 어, 먹는 건 무제한이고 두 봉지에서 삼천 원.
네. 네.
그리고 여기 뭐 선물용으로 뭐 저기 택배 주문하시는 것 같던데
네. 네네, 맞아요. 지금 사고 있어요.
어떤 거 사셨어요?
어, 저게 뭐지? 황금향.
예.
황금향 오 킬로그램짜리랑 그리고 그냥 일반 귤 박스에 들어있는 거.
예. 아, 아, 이거 오 킬로그램 만 삼천 원.
네네네.
네. 황금향 오 킬로그램 한 상자에 삼만 오천 원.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많이 뭐 몇 상자 사시는 것 같던데.
어, 집에 보내고 여자친구 집에도 보내고 친구들도 보내고 뭐, 예, 너무 맛있으니까 예, 동네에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고 싸니까 사게 되네요.
네. <laughs> 택배로. <laughs> 예. 그럼 감귤 박람회 또 다시 오고 싶으세요?
네.
내년에도?
네, 저 뭐 매년에 일 년에 한 번씩 제주도 계속 오니까 매년 아마 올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아, 그래.
시기를 맞춰서 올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예. 어, 오늘 말씀 감 좋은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그 제주 국제 감귤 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예, 현장인데요. 지금 보목 웰빙 감귤 체험 농장 앞에 와 있습니다.
예.
여기 농장 한정혜 대표님은 지금 택배 주문 받느라고 무척 바쁘시네요. 네, 현장에서
드셔보세요. 시식해보세요.
카드 결제도 이루어지고요.
요거 계산하겠습니다. 명함 있으시죠? 네네. 전화번호는 다 찍어주세요.
사장님, 여기 보목 웰빙 감귤 농장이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가 뭡니까?
우선 어, 맛이 좋으니까 그러겠죠?
아, 아, 맛이 좋아서요?
아무래도? 예, 맛이 좋으니까 어, 위치도 해안가 위치에서 농장이 위치하다 보니까 귤이랑 황금향이 맛이 좋다는 평이 그래서 고객들이 어, 한번 드셨던 분들은 꾸준하게 어, 단골이 돼가지고 예, 주문해서 드십니다.
<laughs> 네. 아, 직접,
다른 동네에 가지 않고 해마다 철이 되면 근철 되면은 예,
네. 전국에서 그럼 택배로 주문을 해서, 예.
네.
지금
잠깐만요. 요거 계산해야 되니까.
아주 박람회 행사장에서 지금 감귤 맛보고 주문하는 관광객들로 지금 아주 붐비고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농장은 올레길 육 코스에 있는 해안가에 있는 위치한 농장입니다.
네.
그래서 태풍을 맞아서 그 청정 제주의 바람과 그 어우러져 가지고 감귤이라든지 황금향의 당도가 좀 타 지역에 비해서 많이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한번 드셨던 분들은 꾸준하게 그 철이 되면은 저희 농장을 찾고 체험도 물론 감귤 따는 체험도 오고 황금향 따는 체험도 오고 그래서 직접 따고 가시는 분들도 많고 꾸준하게 택배 주문해서 단골이 오래 지속돼서 한번 단골이 되면은 뭐 십 년까지 계속 단골에 이어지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서귀포의 보목 웰빙 농장 관광 왔다 안 들리면 후회할 좀.
네, 꼭 들리시죠? <laughs> 다른 분들도. 일단 제주에 오시면 발을 내서 먼저 전화부터 하고 한 걸음에 달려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오늘 감귤 박람회에서 보목 웰빙 농장 우리 한 회장님, 예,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예.